자, 하루는 우리 삶에 존재하는 유일한 순간들을 성실하게 살아내는 실행의 단위입니다. 하루라는 이 시간대는요, 우리가 실행할 수 있는 최적화된 단위가 바로 하루입니다. 그러니까 순간들을 성실하게 살아내는 실행의 단위가 바로 하루인데요. 오늘 하루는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뭐다? 현재다. 과거도 아니고요, 미래도 아니고요, 현재, 오늘을, 그 순간들을 정말 성실하게 살아내는 실행할 수 있는 그 바로 이 하루, 현재를 살아가는 너무너무 좋은 시간입니다. 오늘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무언가 하고 있는 그것이 소모적인 것이 아니라 누적되는 것들을 오늘 한번 나눠볼 텐데요. 자, 하루를 계획한다는 것. 자, 하루를 어떻게 계획하면 좋을까? 그것은 다른 어떤 그 무엇보다도 이 개념이 중요합니다. 선택입니다. 뭐라고요? 선택이요. 하루를 선택하는 겁니다. 내가 소모된 하루를 선택할지 누적된 하루를 선택할지 그것은 저와 여러분의 몫이다라는 건데요. 하루의 계획은 오늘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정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딱 정하는 거예요. 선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의 계획의 성패는 어떻게 시작되는가? 바로 선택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하루를, 소중한 하루를 망치지 않는 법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루를 잘 살아내는 방법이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시간에 얽매여서 몸만 움직이는 결과를 낳지 않으려면 그냥 시간이 너무 얽매이고 너무 막 이렇게 뭐랄까 조급한 마음에 내 몸만 움직입니다. 우리 몸뚱이만 움직인다는 표현을 제가 종종 쓰는데 몸만 움직이는 거예요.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아무 그게 없이 그냥 몸만 움직이는 결과 막 힘든 거죠. 너무 어려운 거죠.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두 가지를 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이 개념입니다. 우선순위요. 몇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왜요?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하루 일에 우선순위가 명확해야 됩니다. 이게 흔들리는 순간, 이게 빗나가는 순간 하루가 정말로 어떻게 해요? 소모되는 거죠. 누적이 아니라 소모가 됩니다. 뭐가 안 되면요? 우선순위가 명확하지 않으면요. 첫 번째, 우선순위가 명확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자, 이 개념을 오늘 딱 정리해 보세요. 내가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루를 선택을 했어요. 우선순위 계획을 세웠단 말이에요. 근데 그 계획 안에서 어느 정도의 이것을 허용해야 됩니다. 뭘까요? 자유로움이요. 내가 뭔가 계획을 세웠다고 해서 무조건 기계적으로 로봇처럼 딱딱딱딱딱딱 할 수도 있겠지만 사람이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너무너무 깝깝하겠죠. 여러분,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조금 자유로움을 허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가장 지혜롭고 전략적인 방법은 하루에 계획을 세울 때 너무 빡빡하게 세우는 게 아니라 조금의 여유, 시간, 공간들을 만들어 놓으셔서 탄력적으로 내가 자유로움이 허용되어지는 아주 좀 지혜롭고 전략적인 유연한 그런 하루의 계획들을 세워보시는 거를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나의 선택을 믿어라. 나의 선택을 믿어라. 반복에 의한 믿음을 기록으로 쌓아나가면, 다시 말해 누적시켜 나가는 걸 이야기하죠. 기록으로 쌓아나가면 내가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이 선택하는 새로운 하루의 핵심도 이성적 배경과 내적인 욕구가 절묘하게 딱 맞아떨어지는 옳은 선택이라는 확신이 들게 됩니다. 아, 내가 뭔가 결정한 것들이, 아, 옳았어. 이게 맞아라는 확신이 어디에서부터 오는가? 기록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느낌적인 느낌으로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으로만 그냥 막연하게 꿈꾸는 것이 아니라 기록으로 쌓아나가면, 다시 말해 누적시켜 나가면은 확신이 온다는 거예요. 아, 내 선택이 옳았구나. 하루의 계획을 내가 선택하는 건데 그 선택이 옳았구나. 어떻게 하면요? 기록하면요. 기록으로 쌓아나가면 이것들이 옳다라는 확신이 오게 되는데요. 하루의 계획은 오늘 하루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선택을 하고요. 그것의 아웃풋을 상상합니다. 여러분, 요거는 한번 좀 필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루 계획을 세울 때 첫 번째는 선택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아웃풋을 상상해 봐야 돼요. 끝 결과치를 한번 내가 그려보는 거죠. 마지막 어떤 최종의 모습을 딱 상상해 보는 겁니다. 아웃풋이요. 나오는 어떤 모습을 상상해 보고요. 세 번째는 그렇게 아웃풋이 나오기 위해서는 핵심 성공 요인이 뭘까를 설정해 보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선택하고요. 중요한 거 선택하는 거죠. 두 번째, 아웃풋을 상상합니다. 세 번째, 핵심 성공 요인을 설정하면은 하루라는 것의 의미가 단순히 소모되고 허비되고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적되어진다, 쌓아간다, 내가 성장의 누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 계획을 세우실 때 소모가 아니라 누적으로 선택하시고요. 아웃풋을 상상하시고요. 핵심 성공 요인을 딱 설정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록입니다. 자, 그래서 204페이지 좀 넘어가 볼게요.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요, 이것이 되지 못하면 무용지물입니다. 한마디로 꽝인데요. 전문용어로 나가리라고 하나요? 한마디로 꽝입니다. 이게 없으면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뭐요? 정말 중요한 개념이죠. 내 것이 돼야 됩니다. 온전히 내 것이 되지 못하면요, 그 어떤 좋은 정보도, 그 어떤 지식도요, 그 어떤 지혜도요, 여러분 그거는 미안하지만 내 거가 아니면은 네, 그거 무용지물이겠죠. 여러분, 하나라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뭐하자? 기록하자. 기록을 내 것으로 누적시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내 몸에 착 붙어가지고 언제든 끄집어내서 쓸 수 있는 나만의 지식으로 만들려면은 요렇게 하시면 좋아요. 첫 번째, 요약하고요. 두 번째, 생각을 덧붙여야 됩니다. 단순히 요약만 하면 안 됩니다. 요약하는 거 중요하죠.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 생각이 하나도 없는 요약은요, 이거 과연 진짜 내 거일까요? 남의 거잖아요. 그 요약한 것에 내 생각을 덧붙이는 순간 어마어마한 정말로 나만의 자산이 됩니다. 끄집어내서 쓸 수 있는 나만의 지식, 여러분 요약하시고요. 생각을 덧붙여서 기록하는 습관을 오늘 한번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시작, 여러분 하루 기록에서부터 하루를 계획하는 그 기록, 그리고 선택하는 이 순간들이 한번 잘 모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오늘 마지막 정리해 볼게요. 요 개념만 딱 기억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하루라는 것의 의미는 소모가 아니라 뭐다? 누적이다. 내가 기록이라는 것을 해놨을 때 그것은 소모되는 게 아니라 누적되어서 내가 성장하고 있다라는 확실한 그 증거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 소모가 아니라 누적되어진 하루 보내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제가 몇 가지 성장하는, 누적시키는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이 강의들을 조금 안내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한번 관심 있는 것들은 한번 이렇게 체크해 보셨다가 나 해봐야지 한번 이렇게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책들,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책들 이따가 이미지 드릴 텐데 이 책들을 한 번씩 꼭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읽었던 시간관리나 기록관리나 노트법 아니면은 지식관리나 정리하는 방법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보통 통칭해서 자기경영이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러한 책들 가운데 제가 정말로 도움이 됐던 책들 이렇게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책들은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파서블, 그리고 김익한 교수님의 거인의 노트도 참 좋죠. 그리고 강규형 대표님의 바인더의 힘, 이 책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최고의 교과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뭔가 기록한다라는 사람들이 이 책을 무조건 읽어야겠죠. 나머지 모든 책들도요, 정말 좋은 책들 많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제가 요약 정리해서 앞서서 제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자기 경영, 셀프 리더십 과정을 11기까지 진행을 했었는데요. 일단 첫 번째, 비용이 너무 비쌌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용을 대폭 인하해서요, 10만 원 미만으로 99,000원으로 강의를 만들고 있는데요. 일단 제목도 한번 정해봤습니다. 인기 강의라 그래서요, 인생을 바꾸는 기록법 1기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다음 달 6월 15일 토요일 저녁 8시에 시작하고요. 3주간에 걸쳐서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시간씩 강의할 거고요. 그 앞전에는 저의 어떤 스토리든 아니면 동기부여에 대한 메시지도 굉장히 많았는데 좀 압축해가지고요. 진짜 이 기록법에 대해서만 제가 아주 간략하게 그러나 강력하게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용은 다운됐지만 내용은 풍성합니다. 진짜 좋은 강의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기록 독서 과정이 있습니다. 이건 쭉 지금 해오고 있는데 6기 과정을 준비하고 있고요. 5월 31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관심 있는 분들은 함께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과정도 비용을 <laughs> 조금 다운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링크 올려드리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월간 김민구 매월 마지막 주 화요일 저녁에 하고 있습니다. 18번째 시간이고요. 18개월째 진행하고 있는 믿을 만한 강의입니다. 한 달의 독서를 정리하는 시간 월간 김민구고요. 그리고 이번 달부터 제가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 한 번으로 끝날지 매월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월간 피드백 과정, 우리 파서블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아, 이거 진짜 월간을 피드백을 잘해야지 정말 인생이 바뀌겠구나라는 생각이 확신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다가 엄청나게 메모해놨던 아이디어들을 좀 강의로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5월 30일 목요일 저녁 8시에 일회성으로 일단 한번 첫 스타트를 끊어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꿈과 돈이라는 니시노 아키로의 책을 제가 요약 정리해서 나누는 스피치 시간도 있습니다. 요것도 정말 알찬 구성이 되겠죠. 요것뿐만 아니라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정성스럽게 강의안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PDF 파일 드릴 거고요. 그리고 꿈과 돈 요 책을 요약 정리한 PDF 파일과 더불어서 제가 이번에 택배 발송을 할 건데 그래서 비용을 조금 받을 겁니다. 그래서 뭐 엄청 큰 비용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 좀 이렇게 아, 이 정도의 가치는 충분히 있다라는 생각에 제가 여러 가지 옵션을 좀 드릴 건데요. 꿈과 돈 이 책을 요약 정리한 PDF 파일 또 그거 인쇄본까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월간 피드백 양식지 한 5가지 정도, 6가지 정도 지금 양식지를 만들고 있는데요. 전에 했던 것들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이 책을 보고서 또 이렇게 만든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양식지 다 제공할 거고요. 그리고 또 선택사항으로 여러분들이 필요한 양식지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미라클모닝 미라클 노트 쓰고 계신데 요거 아마 다 없어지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요런 식으로 여러 옵션들을 통해서 선배님들이 선택해서 제가 택배 어차피 보내기 때문에 요때 한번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선택 5번은 나는 양식지 필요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랜덤 도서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알찬 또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다음 달도 미라클모닝 우리는 도전할 거고요. 인생을 바꿀 야무진 환경 세팅 바로 미라클모닝입니다. 다음 달은 어떤 책으로 할 거냐? 짜잔! 이 책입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 우리 상반기를 이 책으로 딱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팀 페리스는 더 이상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팀 페리스의 책은 옳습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느슨해진 우리의 나사를 좀 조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우리가 성장하는 시간들을 또 함께 가지면서요. 오늘 하루 멋진 하루 만들어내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It's the most beautiful Time of the year, lights fill the streets, spreading so much cheer. I should be playing in the winter snow, but I'm be under the mistletoe.
I don't wanna miss out on the holiday, but I can't stop staring at your face. I should be playing in the winter snow, but I'ma be under the mistletoe.
'Cause I won't hesitate no more, no.